오, 우리 형님들 합방하시네.
맞지. 좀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.
삼 초간 묵념하겠습니다.
네, 진짜 아, 아, 뭐, 죄송합니다. 근데 그때 안 가봤네요.
어, 어쨌든 그래가지고 어, 그 다음에 송정해수욕장을 밤에 가가지고 이제 회에다가 회, 야,
네, 다음에 사귀면 가보고 싶습니다. 예. 예. 예, 예. 아, 물회랑 또 해먹어도 그렇네.
코보다
아니면은 그것도 있어요.
어, 물회 말고 딴 거 없어.
그러니까
그러면 밤에 회를 먹으면서 술 한잔 하자.
아, 그 그러면 저녁에는 그렇게 하고 용궁사 쪽 근데 그거 있었거든.
어, 어,
요- 내 예전에 흥민이가 흥민이가 갔었거든.
코보다.
용궁사 쪽 근데 음식점이 있긴 한데 거기 맛있는지 내가 잘
어.
나 근데 거기 그 짜장면 되게 유명한 데도 많고 그다음에 돈가스 유명한 데도 있어.
모르겠어요. 어. 아, 그 그것도 있고 그리고 용궁사
와, 텐트에서 뭐야 이거
야, 근데 어제 우리
물회랑 그 정식
기름 나오는 거?
먹었던 돈까스집 존나
좀 맞지 않아?
연기 나오는 거?
맛있잖아.
아,
아, 거기?
아, 몰라. 나는 너무 돈까스를 먹고 싶었어서 그런지 몰라도 진짜 맛있어.
진짜 어, 아, 너 혼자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.
아, 진짜?
어, 솔직히 말하고
음, 음,
아, 가습기인가 저거?
얘가 난 이렇게 많이 시킬 줄 몰랐어요.
음.
아니 돈가스 두 개 시키고 뭐 그 뭐 라자냐?
라자따.
라자냐랑,
라자냐 라자냐 나 그거 뭐 안 그 자 그거 다 먹었잖아.
아, 나,
그리고
라자냐랑 도리야.
어, 어.
어 그거 뭐 남겼을 거 존나 많이 그거.
근데 돈까스가 너무 맛있더라. 나 진짜 진짜.
그 돈가스 다 먹더라고.
그러니까 아,
어.
아, 돈까스 또 먹고 싶다 그거.
진짜
꼬막 정식집이 있다는데? 그거 맛있어?
꼬막 정식 어디 말한 거지? 꼬막 어디 어디예요?
어디 쪽 말하는 거지?
용궁사, 용궁사.
이름 이름을 말해주면 내가 알 것 같은데.
아, 우리, 우리 흥민이도 보고 싶다. 흥민이 보고 싶다.
We're sorry! Sorry!
아! 와, 이거 구분 뭐야?
아! 백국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어, 오메큐 형님 어서오세요. 음. 아, 오메큐 형님 그 뭐냐, 집에 한번 들러야 되는데.
반갑다, 형아.
맥큐 형님 집도 가야 되고, 이동규 형님 집도 가야 되고. 집에 한번 다 가야 되는데. 집들이 예정 있나요, 형님? 어, 집들이 예정?
아니, 무엔터 사람들, 무엔터 집들이 와주면 안 되나, 우리 집?
감사합니다, 형님. 집들이 예정 없어요? 역캠을 부른다고? 저 형님 그냥 이사를 간 이유가 있구만. 음.
아?
근데 방이 되게 귀엽더라. 그 벽지가. 음. 맥김 형님 방 그 벽지가 엄청 귀엽던데?
어, 천욱이 어서 와라. 어, 나 부산이야.
무슨 애기 놀이방 같이 생겼던데?
아!
약간 <laughs> 비주얼만 흡사 보자면 그냥 이제 실, 어 뭐냐, 최신랑이 애기 방에서 방 숨겨놓고 하는 것 같은데.
아.
지우방이 뭐야?
아, 맞다. 칠십이 시간 때 어차피 우리 집에서 잘 거구나. 집들이 할 필요가 없네.
이 새끼 역캠 구하는 거 봤네. 아까 전에 오메키 형님 방송 하실 때 들어가서 봤어. 응. 내가 딱 들어가자마자 바로 역캠 탐방 가시던데.
흥민아, 무엔터 칠십이 시간 때 와.
음. 칠십이 시간 형님 화요일날 확실히 해요? 어, 족장스타님, 어, 뭐야.
어, 화요일부터 할 것 같대.
족장스타님이 그 족장님인가? 아니네. 음. 봉준이 형 그 조교 족장님 아니시네. 음. 화요일부터 할 것 같다고? 확실하게 잡혔어요? 음.
확실한 거 잡힌 건 나도 모르지. 그거 봉준이 마음대로 하는데.
아, 족장님 매니저. 아, 반갑습니다.
아, 근데 피자를 어떻게 세 조각 이상 먹지?
어서오세요.
나는 피조각 두 조각, 진짜 아무리 힘들게 먹어야 두 조각이 한 개예요, 저는.
아, 왜냐면 나 짐, 짐 싸서 가야 되거든. 다른 형님들은 다 집이 거긴데 나는 좀 멀어서 여기서 짐을 싸서 가야 돼.
나는 피자 두 조각까지만 억지로 먹지.
빤스랑. 아, 근데
그 이상은 절대 못 먹어.
뭐 하, 아니 거기서 뭐 해요? 사람이 지금 몇 명이냐? 봉준이 형, 규장님, 그 오메킴 형님, 거포 형님, 어, 은호, 인욱이 형님, 나 누구 빠졌냐?
아, 피자가 맛있는지 모르겠어요. 차라리 피자 먹을 바에 저는 차라리 그거 먹는다 마인드. 새싹 비빔밥 먹는다 마인드.
어? 지금 누구 빠졌지? 여덟 명 아니야?
피자 먹을 바에 새싹 비빔밥 먹는다 마인드. 제육덮밥 먹는다 마인드.
일곱 명인가? 예약성이 어서오세요.
산채 비빔밥 그런 거 존나 신선한 거 있잖아.
봉수리, 기뉴다, 거포,
프레시한 거. 프레시한 거 먹어야지.
오메킴, 누구 빠? 은호, 나, 인욱이 형님. 일곱 명 맞나? 와, 씨, 어떻게 가지? 거기 잠은 어떻게 자냐? 음.
아니, 피자를 일 인 일 판이 가능해요, 여러분들?
맨투맨 가격? 삼만 오천 원.
피자 일 인 일 판이 가능해요?
존나 약간 근데 그 수련의 느낌 나긴 하겠다, 가면.
우와, 진짜 여러분들 씹돼지시네요, 여러분들.
수련의 느낌 날 것 같긴 해. 두 명 옥상 간다고?
피자 한 판을 어떻게 먹지?
어, 지금 좀 추워졌는데. 옥상! 노래자랑, 노래자랑 해가지고 진 사람이 옥상 취침이라고?
아니, 여러분들 진짜 돼지시네요.
진 사람 두 명 옥상 취침? 일단 오메큐 형님! 형님 축하드립니다. 형님 야외 취침이래요. 예? 형님 야외 취침이래요.
뭔 소리야.
보고 계시죠, 형님? 형님 옥상에서 주무시면 될 것 같은데.
국민아, 형은 달라졌다.
나도 올라갈 수도 있지. 음.
흥민아 형은 달라졌다? 형님 성대 성형수술 하셨나요 혹시? 성대 성형수술 하신 겁니까? 아 근데 솔직히 좀 아 노래로 하면 무엔터 워낙 노래 잘하는 사람들이 많고 해서 빡셀 텐데. 이도 아니 그니까 오메킴 형님도
어이씨, 어이가 없네. 뭘 성대 성형 수술이야, 이씨.
그 그걸 한다더만 뭐 무슨 파트너를 구해서 한다더만.
아, 잠깐만, 근데 여러분들, 여러분들.
오늘 공포 게임이에요. 음. 와 근데 거기 어,